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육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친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늘 소망이 풍성하게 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육십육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물보다는 바른 예배자의 정신을 가지고 예배드리기를 원하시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기쁨과 생명을 넘쳐나게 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성전 건물을 그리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건물을 함부로 취급하라는 뜻은 아니죠. 외형적 성전 건물보다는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자의 자세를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하고 통회하며 말씀을 듣고 떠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이러한 예배자의 자세는 없이 제물을 드리고 향을 사르는 예배 의식에만 치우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건물인 성전에만 치중하고 예배 의식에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자세, 즉 마음의 가난과 통회하는 마음과 말씀을 경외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죠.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받을 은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자비와 보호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말씀을 준행합니다. 이로 인해 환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보호와 위로를 받게 되죠. 그러므로 말씀대로 사는 삶이 어리석어 보이고 힘은 들어도 하나님을 경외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그리할 때 하늘의 위로와 기쁨과 생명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웅장하고 화려한 예배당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어느 곳이든 예배자의 바른 자세를 원하십니다. 가난한 마음과 통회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 말씀을 경청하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실천할 때 조롱과 환난이 오더라도 견디고 생명이 넘쳐나는 은총을 내려 주십시오. 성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쏟아지길 갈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